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개정된 비계기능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험 보기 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과 아, 진행하면서 알아야 될 기본적인 사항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작업복, 그죠? 안전모와 안전화는 음, 필수 조건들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신분증을 꼭 가져가셔야 이제 시험에 응시할 수 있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도면을 보고 도면 치수와 아, 비계 파이프 위치, 방향 이런 것들을 꼭 확인을 숙지를 하시고 들어가 주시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비계는 치수와 수직, 수평이 예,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설치 순서를 이번에 시험 도면에 안내를 해 드릴 건데요. 그 표준 작업 순서도 지켜가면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되고, 이어서 중요한 것이 비계는 상당히 위험물에 해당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어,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됩니다. 어, 비계가 전도가 돼서 어, 다른 사람한테 위해를 가하거나 아, 부상을 입히거나 그러면 어, 실격을 당할 소지가 분명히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시험 시간에 지금 현재는 어, 완성을 조립을 하고 해체하는 시간까지 시험 시간을 주는데요. 이것은 시험장마다 감독관마다 조금은 어, 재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시험 보시기 전에 에, 해체 시간까지 포함되는지를 꼭 시험관 감독관한테 확인을 하시고 시험 시간을 염두에 둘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표준 공개 도면을 보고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시험 시간은 이렇게 주어지게 되고요. 자, 시험 도면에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표준 작업 순서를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고정형 받침 철물, 우리 기둥이 여섯 개가 주어지게 되는데 그 여섯 개의 위치를 도면 치수에 맞춰서 놓는 겁니다. 두 번째는 기둥과 하부 버팀대, 경사 버팀대, 밑둥잡이를 설치를 하는데, 자, 기둥을 세우려면 당연히 자동으로 서 있지는 않겠죠. 이 자빠지지 않도록, 전도되지 않도록 어, 보조대를 설치하거나 버팀대를 설치하면서 어, 안전조치를 해서 해라 라는 의미로 주어집니다. 이어서 평면 가세를 설치를 하게 되고요. 이어서 띠장 및 장선 일 단, 하부 띠장, 띠장이 되겠죠. 설치를 한 다음에 측면 가세도 일 단과 이 단이 있는데 그 중에 일 단만 설치를 합니다. 그거를 해놓고 이제 작업대와 작업 계단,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안전발판이 되겠죠. 안전발판과 작업 계단을 설치한 다음에 이제 그 발판 위에 올라가서 작업을 하는데, 요 올라가자마자 시험에서 준비해준 안전 로프를 설치를 하고, 내와 안전대의 안전고리, 즉 죔줄이죠. 그것을 설치를 한 다음에 안전 난간대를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어서 상부 띠장 장선 이 단이 되겠죠. 이것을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측면 가세 이 단이 됩니다. 이것을 설치를 하고, 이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교차 가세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설치를 해놓고 마지막으로 수직 수평, 그 다음에 도면 치수에 맞는지 검사를 완료한 다음에 채점을 하게 되죠. 자, 채점 시간은, 어, 시험 시간에서 제외를 해준다 합니다. 채점이 완료된 다음에 해체 및 정리 정돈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보게 되는 점수가 되는 부분들입니다. 자, 주의사항 간략하게 살펴보면요. 개인 보호구 당연히 착용을 해야 되고요. 기계가 전도되지 않도록 조치를 하면서 수직과 수평을 반드시 유지를 하고, 자, 중요한 것은 고정형 클램프, 회전 클램프, 일명 자동 클램프죠. 요것이 있는데, 요 자동 클램프, 회전형 클램프는 경사 버팀대에 여덟 개, 교체 가세에 세 개, 측면 가세에 네 개만 설치를 하고 나머지는 어, 고정형 클램프만 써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외의 곳에 회전형이 설치가 되면 실격을 줄 수도 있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최상단에 로프를 설치를 하고 안전대 고리를 걸고 죔줄을 걸고 설치 작업을 해라 그 얘기고요. 해체 완료 후 정리정돈까지 해라 라고는 얘기가 시험장에 주어졌습니다. 자, 이어서 내용들은 뭐 간단한 내용들이고요. 주요 부재 오작에 대한 부분들, 치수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주요 부재라는 것은 기둥, 띠장, 장선을 얘기합니다. 그 이외의 예, 버팀대나 가세들은 예, 보강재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한 개의 보강재라도 미설치를 하게 되면 예, 오작을 주겠다. 그러니까 치수에 대한 정확한 어, 규정은 없되 예, 육안으로 심하게 엉뚱한 곳에 설치를 했다든지 아니면 어, 하나를 빼뜨렸다든지 그렇게 하면 이제 안 되겠다는 얘기들이고요. 우리가 그 기둥, 띠장, 장선 주요 부재의 치수 오차는 오십 밀리미터까지 우리가 허용을 하겠다라는 얘기고, 부재의 중심선에서 측정을 한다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이어서 어, 기둥과 어, 하부 경사 버팀대 밑둥잡이 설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어, 네 기퉁이 기둥 위치에 에, 파이프를 갖다 놨는데요. 자, 요것은 어, 하부 버팀대고요. 요것은 경사 버팀대예요. 자, 그래서 요 하부 버팀대와 경사 버팀대를 지금 네 군데에다 지금 갖다 놓고, 그 다음에 고정형 클램프도 이렇게 두 개씩, 기둥 하나에 두 개씩 갖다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둥을 세워서 여기다 놓고 안전 조치를 취해 줘야 될 건데요. 자, 기둥을 하나씩 하나씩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둥에 가서, 기둥에 가서 맨 아래쪽에, 아래쪽에 이 고정형 클램프를 하나 설치를 합니다. 자, 고정형 클램프는, 고정형 클램프는, 어, 요것이 구십 도를 설치를, 구십 도를 유지를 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기둥이 이렇게 세워지기 때문에, 예, 여기서, 어, 이 하부 받침대를 고정을 하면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예, 들어가 줘야 되죠. 방향을 위치를 하고 그냥 하단에 이렇게 설치를 해줄 겁니다. 자, 요것을, 어, 우리가 네 개를 설치를 할 거니까 지금 세우기 전에 요 녀석을 먼저 네 개를 여기에다가 고정을 시켜 놓겠습니다. 자, 요거 네 개가 설치된 곳에다가 지금 이제 경사 버팀대로 이렇게 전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어스름이 치수에 맞지 않게 적당하게 조치를 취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회전형 클램프, 자동 클램프라고 하는 거죠. 요것을 네 개를 설치를 했는데, 우선 여기 저기, 어, 저 아래에 돼 있는, 예, 고정형 클램프하고 방향만, 예, 바꿔서 설치를 했고요. 요것이 잘 맞지 않으면 그냥 여러분들, 어, 상황에 맞춰서, 어, 따로 설치를 해 주셔도 좋습니다. 요거는 높을 필요 없고요. 적당한 위치에다 해주시면 됩니다. 만일에 방향이 안 맞으면 다시, 예, 풀어서 해주시면 되니까 크게 요 방향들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자, 적당하게 이제 고정이 되었으면 하나씩 갖다 세워보는 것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요 하부 버팀대가 여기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하는데, 이 기둥이, 이 받침 철물이 정확하게, 예, 요 핀에, 예, 맞춰서 들어가 줘야 돼요. 여기 핀 들어가는, 어, 손가락 방향, 그죠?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속 틀어줘야 이제 잠가지게 되는 부분들이죠. 지금 여기 요 기둥의 하부에 보면 핀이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핀을 맞춰서 꽂아 주시고 이렇게 들어가면 발로 철물을 밟고 이렇게 틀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고정해 놓은 것이 지금 방향이 안 맞죠. 그래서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요 녀석을 맞춰주는 겁니다. 자, 얘를 맞춰줄 때요. 맞춰줄 때 치수는 적당한 위치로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로 어, 해주시고, 지금 이제 이 상부에 보면, 상부에 보면 이, 이 회전형 철물이, 어, 클램프가 맞춰져 있는데 지금 방향이 좀 안 맞죠? 그래서 그놈을 살짝 돌려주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요 뉘어져 있는 요 경사 버팀대를 살짝 들어서, 자, 요런, 요런 방향, 요 방법으로, 자, 요 정도로 대략, 어, 뭐 정확치는 않지만 수직을 살짝만 보고, 만약에 수직이 안 맞는다면 요거를 이렇게 또는 밀고 이런 형태로 해서 적당하게 수직을 해주고, 약간 이제 이쪽으로 기울어, 기울어져 있는 것이 지금은 이제, 에, 수직이 다 맞춰지는 거 아니니까 전도, 즉 무너, 넘어지지 않는 부분을 정확하게 염두에 두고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안 넘어질 거고요. 이쪽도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안 넘어지고, 요 정도만 되면, 어, 전도가 되지 않는데, 물론 이제 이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현장에 능통하신 분들은 다른 방법을 써도 전혀 무방하겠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세워라 라고 하는 규정은 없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전도가 되지 않도록, 해서 안전에 가장 역점을 두고 작업을 해라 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만 되면 전혀 전도되지 않을 수 있고 다른 방법으로 세우셔도 전혀 무방합니다.